안녕하세요. 썸머예요. 제가 라이브를 진행하면서 거의 매번 받는 질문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아스퍼거 증후군인 분들이 가지게 되는 이제 분노와 짜증 그리고 meltdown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사실은 아스퍼거 증후군인 분들이 분노가 많거나 내면에 화가 많거나 하다기보다는 주로 이제 과자극 혹은 과부하, 그다음에 정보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한꺼번에 몰려서 이것을 처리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겉으로 보였을 때 일반적인 화나 짜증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차이는 제가 앞서서 두 개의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요. 영상 내의 카드 링크 그리고 아래의 댓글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그래서 이런 것을 감소할 수 있는, 그러니까 감각이 굉장히 과하게 들어왔을 때 스스로를 진정하고 위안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컴퓨터 게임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혹은 이제 활자를 읽는 분들도 계세요. 이제 지금 제가 처음 가지고 온 거는 슬라임이에요. 이제 액체 괴물이라고 해가지고 한동안 굉장히 유행을 했었던 거죠. 그 영상을 촬영하면서 계속 이걸 만지면서 보고 있는데 되게 재밌어요. 되게 재미있고 이렇게 이 모양이 늘어나는 걸 관찰하기도 했다가 또 이렇게 합치기도 했다가 이렇게 놀 수가 있는 거죠. 생각보다 그렇지가 않고 되게 재미있어요. 되게 재미있고 이렇게 합쳐지는 모습도 봤다가 늘어났다가 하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하나 봐요. 라이브에서 이야기했더니 한 구독자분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컴퓨터도 CPU 사양이 낮으면 이 컴퓨터 과부하 걸렸을 때 피용하고 컴퓨터가 꺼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용량에 그 일을 벗어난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감각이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이 감각을 처리하고 좀 스스로를 외부로부터 차단시키고 위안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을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위안해주는 활동, 그 soothing하는 활동을 하지 못하면 이제 어떤 예를 들어서 상동행동 같은 걸 보인다든지 손가락 펄럭거리거나 빙빙 돌거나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혹은 분노하거나 그럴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슬라임 같은 거를 이용을 하면 이거는 다른 아이들도 다 하는 놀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아이들이랑 다를 게 없는 거죠. 이걸 가지고 노는 모습이요. 다음에 제가 추천해주고 싶은 흔히 볼 수 있는 위안해줄 수 있는 도구는 바로 이 Play-Doh예요. 짜자잔. 고기를 만들고 손이 좀 내겐 좀 손이 완전 이렇게 됐지만 이거는 딱 색깔이 초록색 딱 맞는 게 없네요. 그래서 양상추. <laughs> 제일 먼저 고기를 올리고 그 다음에 치즈를 올리고 그 다음에 토마토를 올리고 양상추를 얹고 케첩을 뿌려 먹을 거예요. 케첩. <laughs> 그 다음은 fidget spinner예요. 겉에 커버가 빠져서 안을 볼 수 있는데 보면 굉장히 빨리 돌아갑니다. 이거 fidget spinner 역시 사실 굉장히 얼마 전에 유행을 했었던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가지고 다니면서 돌려서 보는 행동도 사실 주변 사람들 입장에서 그렇게 이상해 보이지가 않는 거죠. 좀 유행하는 아이템이니까요. 이렇게 빨리 돌려보면서 잘 빠져드는 것 같아요. 이걸 보고 있으면 빠져들어요. 이 외에도 이제 뭐 squishy? 그러니까 이렇게 꾹 이렇게 눌러가지고 가지고 노는 장난감 있잖아요. 이제 그런 장난감들 등 주변에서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번 각 병, 물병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색소는 선택인데 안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나만의 바다를 만드는 거예요. 식초를 조금 넣었어요. 식초를 조금 넣었어요. 이제 더러워진 손은 양해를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가 볼 수가 있어요. 이 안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잠깐 가지고 노는 장난감을 집에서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영상을 찍기 위해서 하는데 저도 보다 보면 막 빠지게 돼요. 이게 움직임을 계속 보게 되고 이렇게 내가 흔들어 볼 수도 있고요. 흔들어서 안에 소용돌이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 물속에서 일어나는 그런 거품, 이런 소용돌이, 막 보글보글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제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식용유를 이용한 거예요. 그래서 뭐 색소나 물감이 있다면 넣어주셔도 좋겠죠? 네. 그리고 이제 일단 식용유를 섞어주는 건데 식용유를 조심스럽게 섞어볼게요. 조금 병에 약간만 남기고 식용유를 부어봅니다. 이번 병은 어떤 모양을 우리가 볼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가운데에서 이렇게 기름이 움직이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기름이 이렇게 몽글몽글, 뭐라 해야 되지? 거품처럼 이렇게 뭉쳐져 있는데 그걸 보는 게 되게 재밌는 거예요. 저는 그걸 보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름이 이렇게 뜨고 하는 것들.
뚜껑을 잘 막아주시고, 그러니까 뭘로 붙인다든지 테이프 같은 걸로 감는다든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소개해드린 장난감 그리고 또 sensory bottle 외에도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장난감들이 많더라고요. 고운 모래를 이용한 그런 장난감 있잖아요. 모래놀이를 이용한 장난감도 있고, 그리고 또 그 용수철 있죠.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용수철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 장난감, 네, 그런 것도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런 아이템을 사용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마다 또 편한 게 많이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이렇게 위안이 되는 영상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힐링 영상 같은 거, 단순한 이런 작업이 반복되는 그런 힐링 영상, 그다음 ASMR 이런 게 도움이 되는 그런 분들도 계실 거고요. 저도 이렇게 무언가를 보면서 굉장히 좀 위안이 많이 되고 그러더라고요. 네, 저는 제가 이거 영상을 만들면서 하지만 되게 재밌더라고요. 되게 재미있고 계속 이렇게 계속 보게 돼요. 이렇게 늘어나는 질감이나 모양 같은 것도 보게 되고 이런 촉감을 느끼고, 그래서 약간 영상을 찍다가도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이럴 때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너무 제가 몰입이 돼가지고요. 좋은 soothing 방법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든지 공유해 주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이 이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저는 또 여러분들의 질문이 있으시면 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